내 이름은 크리스티나입니다. 이십오 세 은둔자입니다. 비록 실업자가 아니고 교육이나 훈련을 받고 있지도 않습니다. 우리 가족은 나를 특히 내 형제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잘 된 이유는 사람에 대한 불신 때문입니다. 중학교 시절의 경험으로 볼 때 불신이라고는 해도 원인은 다양하고 제 경우에는 무시당했기 때문이 컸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저를 재미없게 여겨서 그런 것 같아요. 기계에만 관심이 있음 나는 항상 컴퓨터를 만지는 것을 좋아했고 기계와 관련된 모든 일에 능숙하여 집에서 유용하게 사용했지만 학교 성적이 나빠지기 시작하고 어울리는 시간보다 컴퓨터를 가지고 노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그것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친구들과 부모님은 걱정하기 시작했고 초등학교를 졸업할 무렵부터 부모님이 혼나기 시작했어요. 중학교 시절 부모님에게 혼나면서 계속 기계를 가지고 놀 셈이냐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었던 일을 해서는 안 됐다. 그 이후에는 학교가 쉬는 시간에 방에 틀어박혀 부모님이 눈치채지 못하게 외부 세계와의 모든 접촉을 완전히 끊었고 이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다거나 위험하다고 부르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점차 학교에서도 고립되기 시작했고 이때 나의 유일한 친구는 내 동생 키스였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나에게 잘 아첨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키스의 지원으로 나는 의무교육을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않고 대신 열여섯 살쯤 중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집에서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래된 컴퓨터를 사서 분해하고 처음부터 자유롭게 다시 조립할 수 있었고 이 취미는 성과를 거두었고 스무 살이 되었을 때 팔 수 있는 컴퓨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지만 저렴한 컴퓨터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상황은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나는 이십오 세에 곧 유명해졌습니다. 나는 작은 재산을 벌었고 매달 부모님 가게에 이천오백 달러를 넣을 수 있는 수입을 얻었으며 부모님과 직업에 대해 여러 차례 이야기했지만 여전히 돈이 남아 있습니다. 몇 번 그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몇 번의 논쟁 후에 그들은 내가 자립할 수 있는 한 내가 무엇을 했는지 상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확립했습니다. 덕분에 부모님은 더 이상 내 행동에 간섭하지 않으셨습니다. 부모님 집에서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지만 나를 별로 안 좋게 생각한 사람은 내 동생이었고 학생 시절 나를 이해해준 유일한 사람은 매우 친절했지만 어쩌면 스무 살이 되어도 부모님 집방에 틀어박혀 있는 여동생이 계속 기계를 만지작거리는 게 싫증나서 결국 나를 볼 때마다 과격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고 나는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형과의 갈등이 늘어나고 지금은 사이가 안 좋아지네요. 형이 결혼한 후로 우리 관계는 더욱 악화됐어요. 형의 아내는 형이 고등학교 시절부터 사귀던 여자였던 것 같은데 그 사람이 그래요. 오빠한테 내 얘기를 듣고 한 번도 나를 높이 평가한 적이 없었고 자신이 형수가 된 것도 싫었고 이런 일이 계속되면서 형에게 뭔가를 심어주는 것 같았다. 가정의 역병이라 불릴 만큼 방에 고립되어 있었지만 부모님의 걱정스러운 말씀과는 확연히 다른 나를 향한 집요한 아기의 마음이 쇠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엄청난 비난에도 불구하고 하루아침에 적의 소굴로 변해버린 나는 더 이상 마음이 편하지 않았고 점차 부모님이 의기소침해지고 동료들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충분한 수입을 얻었고 가계비를 제대로 감당하면서 자연스럽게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방에 틀어박혀 있을 권리도 있는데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형수와 형수들에게는 내가 무임승차자처럼 보였는지 점차 우리가 너를 쫓아내겠다는 말을 하기 시작했다. 나는 내 동생과 완전히 멀어졌고 형은 나를 쫓아내면서 집에서 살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한번 떠나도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후에 새로운 살 곳을 찾았습니다. 집에서 쫓겨난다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가계비를 보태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그 돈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집을 떠날 것을 고려했을 때 좋은 일이었다. 친정에서 갑자기 형이 상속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내가 백수인데도 편히 살 수 있는 이유와 방에서 홀업을 하는 이유는 부모님이 돈이 있기 때문이라고 형이 오해한 것 같아 집을 떠난다는 얘기가 나오자 엄마, 아빠를 돌볼 테니 재산을 물려받아야 한다고 하더군요. 상속에 대한 권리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녀의 부모님이 일하지 않고도 매일 집에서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벌어온 생활비는 그 돈이 없으면 지금처럼 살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오빠 눈에는 내 방에 버티고 있는 내가 짐일 뿐이었다. 이대로 떠나는 게 나을 것 같았지만 결심했다. 불쌍한 마음으로 한 번 더 확인하려고 나 떠나도 괜찮겠냐고 물었더니 형이 거만하게 웃더니 벌써 나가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형이 얼마나 이해가 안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 사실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고 그와 그의 아내에 대해 안타까움을 느꼈고 형이 떠나야 한다고 선언한 지 며칠 후 우리 가족을 떠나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나는 이 시간 동안 여전히 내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저를 꺼내려고 형수님은 끈질기게 집 문을 두드렸고 엄마는 밥도 안 주라고 부추겼고 빨래는 직접 해라 이런 말까지 하더군요.
혼자 산다. 어떤 부분에서는 특별히 그런 걸 못 느꼈어요. 그냥 그냥 내버려두고 들은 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었어요. 부당하게 내 자리를 빼앗겼다는 건 당연히 준비 없이 놓지 않을 거예요. 약간의 복수를 위해 나는 기계를 잘 다룹니다. 아마도 내 동생은 내가 컴퓨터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지 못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을 것입니다. 갇힌 여동생과의 오빠의 결혼은 부모님이 손자를 볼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이것에 눈이 멀었던 부모님이 제가 떠나는 것을 승인했다는 것을 알고 집을 나갈 때 활성화되는 함정을 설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집을 떠나자마자 시작될 것입니다. 마침내 새로운 살 곳을 찾았습니다. 필요한 절차를 마치고 집을 떠나기 직전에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부모님과 형제에게 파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가족을 부양했는데 당신은 내가 행한 모든 좋은 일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 가족의 재산에 대한 진짜 저주가 누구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은 잠시 당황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마도 내 동생이 결국에는 어떻게든 모든 일을 해낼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중 세 명은 내 말을 신포도라고 무시했다. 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거라 확신하지만 지금은 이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상당한 금액을 가지고 온 집을 떠나기로 했다. 집에서 장비를 구입하고 추가 품목과 필요한 가구 및 가전제품을 구입했습니다. 모든 것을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배치했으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장소를 배치하고 매우 편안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혼자 사는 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런 환경에서 살기가 너무 쉬웠기 때문에 좀 더 일찍 했으면 좋았을 텐데 현지인들도 매우 친절하고 친절했고 가족을 떠나 모든 일을 스스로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삶은 놀라울 정도로 편안했습니다. 내 충실한 나날들과 극명하게 대조적으로 처음으로 많은 일을 경험했다. 갑자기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크리스티나, 우리 기계에 무슨 짓을 한 거야? 기계 좀 어떻게 응 컴퓨터랑 전자제품에 문제가 있어. 난 잘 모르겠어. 예전에는 가족이라 공짜로 돌봐줬는데 넌 날 귀찮게 여기고 내 집인데도 쫓아냈으니까 부모님, 정가를 지불하셔야 합니다. 정말 욕심이 많으시군요. 부모님이 최소한 우리에게 할인을 해주신다면 저는 제 친구에게는 당신과 달리 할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친구들은 저를 가혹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너 싸구려 대문 속으로 나 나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또 다른 함정이 생기지 않았다는 사실에 안도하면서 상황을 처리했지만 어머니는 내 반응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성질 급한 아이처럼 갑자기 전화를 끊으시고 무슨 말을 하는 악의적인 이메일까지 보냈습니다. 못된 아이들이 친구를 잃는 대사는 진짜 어른이 누구인지 궁금하게 만들었다. 내가 가족용 컴퓨터에 한 일은 이기적이지는 않더라도 자기중심적이었다.
나는 단지 내가 무료로 했던 상태 조정을 모두 반환했을 뿐이었다. 우리 가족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 초보자에게 장담하는데 개인으로서 회사에 수리를 요청하라고 했을 때 컴퓨터가 저절로 오작동하기 시작한 것 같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글쎄요. 예상 범위 안에 있으므로 저는 집에서 쫓겨난 뒤 육 개월만 기다리기로 했고 혼자 생활이 익숙해지려는 찰나 아버지께서 전화를 주셨다. 전화하기는 싫지만 돈 좀 빌려줄 수 있겠니? 실례합니다. 돈 빌려줄래요? 뭐야, 형 부부가 좀 무작정 돈을 썼다는 거지. 우리가 돈만 벌고 있는 줄 착각하고 불평만 늘어놓고 이거 사려면 돈 달라고 하네. 아니면 우리한테 거기 갈 돈을 주라던가 그런 건 하나도 모르겠어. 왜 맨날 나한테 온갖 걸 가지고 오는데. 내 말은 혼자 사는 딸들이 집에 돈을 보내는데 부모가 자식들에게 돈을 요구하는 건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당신은 말보다 쉬운 관대함을 베풀어야 합니다. 오 달러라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돈을 빌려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물론 당신이 지불한다면 더 이상 재정적으로 도움을 줄 생각이 없습니다. 내 서비스를 위해 내가 내 기계를 작동시킬게. 너 정말 인색해졌구나. 엄마가 내가 실업 시절에 했던 말이 사실이었나 봐. 엄마는 너가 집에서 하고 싶은 건 뭐든지 하던 것처럼 담대하게 말했고 계속 투덜대서 다른 것들은 신경 쓰지 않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아버지는 이메일도 보내지 않았는데 하루에 두 번 이상 전화를 하기 시작했고 부모님이 얼마나 귀찮은지 생각만 했습니다. 정말 곤란한 듯 다음 전화를 왜 차례로 부르느냐고 물으니 우리 집이 왜 부유한지 말해보라고 하더군요. 어쩌면 우리 가족이 부유한 이유는 내가 각각 이천오백 달러를 기부했기 때문일 수도 있어. 한 달 동안 가게에 보탬이 되지도 않았는데 부모님이 키워주신 것에 대한 고마움을 느껴서 더 드렸는데 왜 쫓겨난 집에 계속해서 돈을 지원하겠습니까? 그렇군요. 그래서 엄마 아빠의 경제 사정이 갑자기 나빠진 건 미안하지만 다시 오라고 해도 난 그럴 생각이 없으니 이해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한 짓이 너무 끔찍했어요. 미안해요. 사과하기엔 너무 늦었어. 어차피 난 앞으로 너희들 누구하고도 엮일 생각 없어. 더 이상 전화하지 마. 잠깐만. 오빠 항해 무시하고 집 나갈 때 전화 끊었어. 절대 엮이지 않기로 다짐했어. 또 그들과 용서할 수 없다. 나는 쉽게 휴대폰 계약을 해지하기로 결정했다. 여러 가지 일로 전화를 받는 상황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휴대폰 계약을 해지하고 혼자 생활하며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났다. 내 파트너는 나와 같은 분야에서 일하며 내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합니다. 그는 내 집에서 집안일을 도와주는 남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내 가족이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연락하려고 생각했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아무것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싶다며 근황이 궁금했습니다.
형사를 고용해 집 상황을 조사했고 연락을 끊은 뒤 사망자가 속출했습니다. 부모님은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 필사적이셨습니다. 내 남동생과 그의 아내는 집에 묶여 다양한 대출기관에서 돈을 빌렸지만 그 돈은 갚을 희망이 없었고 누적된 이자만 무기력했습니다. 현재 부모님에게서 찾은 빚만 십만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그 집은 사망에 대한 담보로 사용되었고 예전에 내 집이 있던 자리는 지금은 공터가 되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조금은 서운하기도 했다. 아내의 사치스러운 소비 습관으로 인한 이혼. 그러나 그녀는 이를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현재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지만 시간과 돈이 소모되는 만큼 오래가지 못할 것 같다. 아내는 어디선가 변호사를 고용해 저항하고 있다. 형과 헤어지지 말라는 소송 난관에 빠진 형과 아내는 아직 아이도 없고 소문일 뿐이지만 형이 불임인 것 같아 걱정되어 형과 아내가 있는 병원에 형사를 보냈다. 치료를 받고 있는데 정말 에이오에스 정자에 가까운 가임력이 아닌 것 같았고 의사 선생님께서 자연 임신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형 부부의 손주를 바랐다가 그렇지 않자 저를 쫓아낸 부모님. 안타까운 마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빚을 갚기 위해 집을 팔아 동거를 끝냈는데 지금 이 참혹한 상황은 그냥 조사만 해도 명백했다. 결국 나에게도 내 남편에게도 유리하다. 이제 나에겐 친절한 남편이 있고 이제 네 명의 자녀와 개 한 마리가 있다. 우리는 큰 집을 샀고 그 사람들이 이상화했던 삶을 살고 있다. 이 사실을 안다면 반드시 그것을 이용하려고 할 것이다.